하늘을 열고 보소서. 이곳에 임재하소서. 주님을 기다립니다. 기도의 향기가 하늘에 닿으니 주여 임재하.
주님 가르친 기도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은 찬송가 31장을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31장입니다.
찬양하라 복되신 구세주 예수, 백성들아 사랑을 전하세. 경배하라 하늘의 천군과 천사, 주님 앞에 영광을 돌리세. 목자같이 우리를 지키시고 종일 품에 늘 안아주시니 찬양하라 높으신 권세를 찬양, 찬양 찬양 영원히 드리세. 찬양하라 복되신 구세주 예수, 우리 대신 죽임을 당했네. 구주 예수 영원한 구원의 소망, 경배하며 겸손히 절하세. 찬양하라 우리 죄 지신 예수, 그의 사랑 한없이 크셔라. 찬양하라 높으신 권세를 찬양, 찬양 찬양 영원히 드리세.
찬양하라 복되신 구세주 예수, 천사들아 즐겁게 찬양해. 구주 예수 영원히 다스리시니 면류관을 주 앞에 드리세. 구주 예수 세상을 이기시고 영광 중에 또다시 오시리. 찬양하라 높으신 권세를 찬양, 찬양 찬양 영원히 드리세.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15장 19절에서부터 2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15장 19절에서부터 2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석절의 말씀, 우리 뭐 길지 않으니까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바로의 말과 병거와 마병이 함께 바다에 들어가매 여호와께서 바닷물을 그들 위에 되돌려 흐르게 하셨으나 이스라엘 자손은 바닷 가운데서 마른 땅으로 지나간지라. 아론의 누이 선지자 미리암이 손에 소고를 잡음에 모든 여인도 그를 따라오며 소고를 잡고 춤추니 미리암이 그들에게 화답하여 이르되
너희는 여호와를 찬송하라. 그는 높고 영화로우심이요 말과 그 탄 자를 바다에 던지셨음이로다 하였더라.
아멘. 영국의 조지 1세는 황태자로 있던 시절서부터 작곡가였던 핸델을 참 아끼고 사랑했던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핸델은 늘 이 조지 1세의 마음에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었고, 조지 1세가 영국의 국왕으로 즉위하는 그 날을 기념해서 조지 1세를 위해서 수상곡 시리즈를 한마디로 말하면 취임식에, 왕의 대관식에 사용하기 위해서 수상곡 시리즈라고 하는 음악을 이렇게 준비해서 탄생을 하게 됩니다. 이 노래를 들은 조지 1세가 너무 마음에 들었던 모양입니다. 그래서 취임식 동안에 이 수상곡을 세 번이나 연속해서 상영을 할 정도로, 이 공연을 하게 할 정도로 굉장히 마음에 들어 했답니다. 또 당시에 영국 국민들도 이 수상곡이라고 하는 이 노래를 참 좋아했기 때문에 사람들에게 요즘으로 말하면 마치 유행가처럼, 여러분 우리가 옛날 지금이야 뭐 클래식이라고 부르는 음악이지만 그것이 그 시대에는 한편으로 유행가 같은 노래였거든요. 그렇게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았다고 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잘 알듯이 핸델의 가장 유명한 곡은 우리 잘 아는 메시아라고 하는 바로 할렐루야가 포함되어 있는 이 노래가 가장 잘 알려진 그 곡이 되어 있습니다. 이 곡을 모르는 사람은 아마도 이 세상에 그래도 음악을 조금이라도 아는 사람들이라면 모르는 사람이 거의 없을 겁니다. 하지만 사실 음악의 특별한 전문가들이 아니면 그 당시에는 가장 인기 있었다고 하는 수상곡 그 시리즈의 음악에 대해서 들어본 사람도 없을 겁니다. 아마 하나님께 자신의 가지고 있는 재능을 가장 많이 드리고 하나님께 쓰임받기를 원했던 작곡가를 꼽으라고 하면 하이든이 꼽힐 겁니다. 그는 젊은 시절부터 자신이 가지고 있는 모든 음악적인 재능을 하나님을 찬양하는 데 참 귀하게 잘 사용했던 사람입니다. 그리고 그런 그가 밀턴의 실낙원을 읽으면서 이것에 영감을 받아서 유명한 천지창조라고 하는 음악을 작곡을 하게 되지요. 그리고 이것도 아마도 이 세상이 사라지지 않는 한 계속해서 불리게 될 만한 그런 노래가 될 겁니다. 오늘 본문에는 어쩌면 오고 그리고 앞으로도 오게 되어질 그 세대 동안에 모든 사람의 귀에 그리고 모든 사람의 입술에서 불릴 수밖에 없는 찬양 한 곡, 불멸의 찬양 한 곡이 기록이 됩니다. 흔히 성경에서는 미리암의 노래라고 부르는 찬양입니다. 오늘 본문은 모세의 누이고 아론의 누이인 미리암이 출애굽을 한 직후에 홍해가 갈라지고 그 홍해가 갈라지는 구원의 은혜를 경험한 직후에 부른 찬양의 노래를 담고 있습니다. 아마도 이 앞에 나오는 모세의 노래라고 하는 부분은 남성들이 위주가 돼서 모세가 선창하고 그리고 그 뒤에 남성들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런 형식의 찬양이었을 가능성이 많습니다. 이 미리암의 찬양은 특별히 여성들을 중심으로 해서 여성들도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에 대해서 찬양하고 있는 짧지만 참 귀한 찬양의 모습을 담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찬양을 묵상해 보면서 우리에게 찬송이라고 하는 것이 어떤 의미가 있을까를 다시 한번 좀 점검을 해봤으면 합니다. 오늘 첫 번째 메시지는 이겁니다. 찬송은 과거에 주신 은혜를 오늘 다시 한번 되새김질하게 하는 그런 능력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 우리 함께 이 19절의 말씀, 시작되는 말씀인데요. 같이 읽지요. 시작.
바로의 말과 병거와
마병이 함께 바다에 들어가매 여호와께서 바닷물을 그들 위에 되돌려 흐르게 하셨으나
이스라엘 자손은 바다 가운데서 마른 땅으로 지나간지라. 아멘. 사실 이 내용이 그 앞에 있는 참 길고 또 많은 이야기를 한마디로 요약해 놓은 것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짧은 한 절 속에 우리가 지금까지 묵상해 왔던 특별히 이 출애굽의 여정이 다 담겨 있다고 해도 과언은 아닐 겁니다. 단순하게 이 홍해 사건만을 이야기하면서 뭐 이 미리암이 이렇게 찬양하고 있는 건 아닐 겁니다. 뭐 그렇지만 구체적으로는 가장 직접적으로 이 홍해 사건이 이 찬양의 배경이기 때문에 이 홍해 사건만 해도 얼마나 많은 우리가 알고 있는 이야기가 있습니까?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과 그 적들을 나누신 일서부터 동풍이 불게 하셔서 이 홍해가 갈라지게 하신 것들, 그 홍해가 갈라지고 나서 또 어떤 일들이 일어났는가, 뭐 수없이 많은 이야기들이 같이 담겨 있는데 이걸 두 사건으로 두 마디로 요약을 한 겁니다. 이렇게 요약을 하지요. 홍해바다 사건은 바로의 말과 병거 그리고 마병이 한꺼번에 바닷속에 다 빨려 들어가 버린 사건이었다. 그들의 멸망의 사건이다. 동시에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 백성들은 마른 땅을 건너갔던 사건이다. 홍해 갈라진 건 얘기하지 않고 이 마른 땅으로 걸어간 것에 대해서 그게 더 인상적이었던 모양입니다. 그래서 이걸 노래하고 있는 겁니다. 이 가운데 담겨 있는 많은 이야기들을 다 합쳐서 지금 이야기를 한 겁니다. 한마디로 홍해라고 하는 사건은 악함이 제거되고 하나님께서 그 백성을 구원하신 사건이다. 이걸 그렇게 표현을 하는 겁니다. 근데 참 희한하게 느껴졌던 건 뭐냐면 사실 시간의 순서로 따지자면 이 두 가지가 같이 일어난 일은 아닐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마른 땅을 건너는 것이 있고 그 뒤를 따라서 바로의 군대가 이스라엘을 잡기 위해서 그 뒤에 따라왔을 겁니다. 그리고 그 뒤에 마른 땅이 변하여서 또 질척질척한 이 진흙벌이 되게 하면서 뭐 그들이 외치는 소리도 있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치신다 그러면서 바로의 군대들이 물에 잠겨 죽는 이야기, 이게 같이 될 텐데 사실 이 본문에서 참 희한하게 느껴졌던 게 이 한 가지의 사건을 같은 시제로 씁니다. 마치 동시에 일어난 일인 것처럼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제가 화가가 돼서 그림을 그린다면 어떨까 생각을 해봤는데 한쪽에서는 땅이 갈라져 있고 마른 땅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걸어가고요. 그 같은 홍해 안에서 한쪽에서는 그 홍해의 물이 닫히고 이집트의 군병들이 그 홍해에 쓸려 들어가는 일이 동시에 일어난 것처럼 이렇게 지금 묘사가 된 겁니다.
이 사실은 같이 일어날 수는 없는 일인데 시적으로 그렇게 표현한 이 표현이겠는데, 이 악이 넘치고 그리고 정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한편으로는 고통스럽고 괴롭던 그 시간과 구원의 사건이 겹쳐졌다라고 하는 걸 표현한 말씀일 텐데, 이 말씀 묵상하면서 동시에 이런 생각이 든 겁니다. 과거에 일어난 일이지만 그 과거에 일어난 일이 동시에 지금 우리에게도 일어나고 있는 일로 받아들인 것이 바로 이 찬양이 아니었을까. 여러분, 우리가 찬양을 하게 되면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께서 내게 베푸셨던 복과 은혜에 대해서 되새김질하게 되어 있습니다. 내게 하나님께서 이렇게 역사하셨습니다 라고 하는 고백이 찬양 가운데는 담기게 되는 겁니다. 이것이 찬양의 능력이기도 합니다. 이전에 경험했던 하나님의 은혜가 다시 내 삶의 현재에 다시 생생하게 그려져 가는 겁니다. 두 번째, 오늘 본문에서 찾아야 될 메시지는 이겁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한 사람이라면 누구나 자신이 가진 것을 다 사용해서 하나님을 찬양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 20절 이렇게 말씀합니다. 아론의 누이 선지자 미리암이 손에 소고를 잡음에 모든 여인도 그를 따라오며 소고를 잡고 춤추니. 이 찬양을 지휘하고 있는 미리암을 소개하는 얘기입니다. 아론의 누이며 선지자인 미리암이었다. 좀 이상하지 않으세요? 아론의 누이란 얘기는 모세의 누이란 얘기이기도 한데 모세의 누이라고 하지 않고 아론의 누이라고 하는 것도 참 희한하게 느껴졌고, 그 다음 단어가 더 이상하게 느껴졌습니다. 선지자 미리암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선지자라고 하는 말을 도대체 진짜 이게 맞나 싶어서 원어를 찾아보니까 이 선지자, 원래 선지자는 나비라는 단어를 쓰는데 이 나비의 여성형인 네비아라고 하는, 그러니까 여자 선지자라고 하는 말로 실제로 쓰고 있는 겁니다. 성경이 그렇게 쓴 걸 번역했던 건데요. 여러분, 이게 굉장히 희한한 말씀입니다. 여성의 지위가 당시에 얼마나 이 구약 성경을 살고 있던 시대의 여성의 지위라고 하는 게 얼마나 하찮게 취급을 당했는가를 우리가 안다면 너무너무 이상한 일입니다. 근데 그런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이 미리암을 선지자라고 말씀하십니다. 구약 성경의 최초의 여자 선지자가 미리암이 된 겁니다. 이 구약의 시대에 가만히 우리가 묵상을 해본다면 하나님께서 사용하셨던 사람들 가운데 남성만 사용된 게 아니라는 걸 충분히 압니다.
지금 등장하고 있는 선지자로 표현되는 미리암도 그렇고 여선지자 드보라와 같은 사람이나 왕비였던 에스더를 사용하셔서 또 예수님의 이름의 족보에 들어가는 그 많은 여인들의 이야기를 통해서 당시는 여성의 인권이나 지위가 정말 하찮게만 취급을 당하던 그때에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통해서도 일하셨다는 이야기를 계속하고 계십니다. 사실 출애굽 사건을 가만히 생각을 해보면 오늘 본문 이게 출애굽, 이 이집트에서 나오는 마지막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바로 이 사건이 끝나고 나면 광야의 이야기로 넘어갑니다. 출애굽의 사실상 끝, 이 이집트를 탈출해오는 마지막 끝을 여성이 노래하는 것으로 끝을 내신 겁니다. 가만히 생각해 보면 하나님께서 사용하신 이 출애굽의 시작에도 여인들의 이야기로 시작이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살렸던 이 히브리 산파들의 이야기서부터 시작이 됐는데 그 이야기와 지금 이 이야기로 출애굽의 전 과정이 그 여성들의 이야기로 쌓여 있는 겁니다. 더구나 이 출애굽기의 첫 출발점에 서 있던 그 여자가 또 여기도 등장합니다. 그러지 않습니까? 모세를 구했던 그 누이 미리암의 이야기, 그 미리암의 이야기가 다시 한번 미리암의 찬양으로 맺어지는 겁니다. 가만히 이런 걸 생각을 해보면요, 이 선지라고 하는 말, 이 선지자라고 하는 말 표현, 나비라고 하는 표현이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사람이란 뜻이거든요. 요즘으로 말하면 목사라고 생각하시면 될 겁니다. 목회자들이라고 생각하면 되는데 지금과는 인권의 상황이, 특별히 여성의 인권에 대해서는 정말 말도 안 되는 취급을 당했던 그 시대에도 하나님이 여성을 사용해서 말씀을 전하셨습니다. 근데 요즘 시대에 무슨 목사는 꼭 남자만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말을 주장한다는 게 진짜 성경을 조금만 깊이 생각한다면 말이 안 되는 소리입니다. 하지만 성경이 진짜 지금 강조하고 있는 건요, 여성이다 남성이다라고 하는 입장에서 얘기하는 게 아니라 구원을 받은 사람이라면 남자든지 여자든지 상관없이 모두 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 자리로 나아간다는 얘기를 사실 한 겁니다. 모세를 중심으로 해서 아마도 남성들이 먼저 구원의 노래를 불렀을 겁니다. 그 모세를 중심으로 했던 그 노래가 끝나고 미리암이 소고를 들고 함께 춤을 추면서 여성들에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우리도 소고를 잡고 춤을 추며 하나님을 찬양하자. 우리 함께 하나님 찬양하자. 그러니까 여자분들도 같이 듣고 있다. 그래, 우리도 같이 하자. 그리고 동참하게 된 겁니다.
참 특이하지요. 소고를 들고 춤을 추며 찬양했다고 말씀합니다. 사실 이 구약에 처음으로 악기로 등장하는 게 소고입니다. 요즘 뭐 제일 비슷한 모양의 탬버린이라고 얘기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우리의 그 작은 북과 같은 걸 얘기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아마 작은 북이었을 가능성이 훨씬 많습니다. 탬버린은 이게 그 후에 만들어진 거기 때문에 아마 작은 북과 같은 거였을 겁니다. 이걸 들고 손으로 들 수 있는 아마 그 작은 북이었던 모양이죠. 이걸 들고 여자분들이 춤을 추며 찬양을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자신이 할 수 있는 모든 최선의 것을 다 다해서 남자든 여자든 다 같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겁니다. 주목해 볼 만한 말씀이 21절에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지요. 시작.
미리암이 그들에게 화답하여 이르되 너희는 여호와를 찬송하라. 그는 높고 영화로우심이요 말과 그 탄 자를 바다에 던지셨음이로다 였더라.
구약의 찬송의 특징 하나가 있다면 지금 화답한다는 이것이 구약 성경의 특징 가운데 하나입니다. 이게 주로 두 편으로 나누어지는 건데요. 선창을 하는 사람이 어떻게 어떻게 쭉 찬양을 합니다. 그러면 그 뒤에 이어서 다음 구절을 회중이 같이 찬양을 한다거나 아니면 아예 두 쪽으로 나누는 겁니다. 한쪽에서 하나님에 대해서 하나님은 이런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높고 영화로우십니다. 하나님을 찬송합시다. 그럼 반대편에서 또 찬양을 하는 겁니다. 그가 높고 영화로우심은 말과 적군을 죽이셨기 때문입니다. 바다에 던지셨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화답을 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이 말은 모든 사람이 하나님을 찬양하는데 하나의 찬양대, 성가대가 돼서 다 함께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다는 겁니다. 물론 좀 내용이 좀 특이합니다. 오늘 이 내용 가만히 보다 보면 높고 영화로우시며 말과 그 탄자를 죽이셨다는 게 좀 희한하게 느껴지는데요. 사실 하나님께서 구원하셨다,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감사하는 찬양이라면 좀 이해가 되는데 그 말과 그 탄자를 바다에 던지셨다고 결국 죽이셨다는 얘기인데 이걸 뭘 찬양하나 싶은데 한 목사님이 해석을 그렇게 하시더라고요. 이건 하나님의 높다란 말이 하나님의 다스리시는 것이 넓고 크다. 그리고 뒤에 있는 영화롭다란 말은 합당하시다라는 뜻이랍니다. 그러니까 지금 말과 그 탄자가 심판을 당하고 있는데 이 말과 그 탄자들에게도 이것이 합당한 일이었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이 말과 그 탄자들은 사실 하나님으로부터 이미 오래 여러 차례 기회를 부여받은 사람들입니다.
10가지의 재앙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경고하셨고 그 경고에서 회개할 기회가 다 주어진 겁니다. 근데 기회가 왔다, 우리에게 기회가 왔다 생각하고 이스라엘을 죽이려고 하고 그 백성에 대해서 다시 쫓아왔던 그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쓸어버리신 거기 때문에 그들도 이건 하나님께서 마땅히 하실 일을 하셨습니다. 이렇게밖에 인정할 수 없는 합당한 일이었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 걸 들어봤습니다. 뭐 그 내용이 중요한 건 아니고요. 여러분, 우리에게 울려 퍼져야 될 찬양의 모습이 어떤 것인가? 이걸 아는 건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 이미 받은 은혜, 그 받은 은혜에 대해서 하나님을 높이고 찬양하는 것. 그때 우리는 그때의 그 은혜가 지금 내 삶에도 이어지고 있고 내 삶에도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에 대한 은혜로 다시 변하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런 되새김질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 은혜를 체험한 사람이라면 그 사람 신분이 어떻든지, 그 사람이 뭐 대단한 그 왕이든지 선지자든지 목자이든지 어떤 것도 상관없이, 남성 여성 상관없이, 피부 색깔 상관없이 모두 다 하나님을 높이고 찬양해야 한다는 것. 이것이 우리가 하나님께 드려야 될 찬양인 겁니다. 오늘 함께 기도하실 텐데요. 이번 주 토요일과 주일에 있을 우리 영유아부의 비대면으로 드려지는 이 여름 성경학교 가운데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온전히 하나님께 영광이 돌려질 수 있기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시고, 또 진행하는 모든 과정에 형통하게 하시고 참여하는 모든 분들 건강하고 안전하게 지켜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성경학교가 영유아부 어린이들에게도 정말 즐겁고 기쁜 시간 되기를 위해서, 그리고 그들의 가정과 심령과 일터와 삶의 자리에서 소망이 되신 예수님 그분으로 인해서 든든하게 서갈 수 있기를 위해서, 그리고 여름 성경학교를 통해서 다음 세대가 일으켜 세워지고 예수님이 나의 소망인 그런 믿음의 삶이 있기를 위해서 우리 영유아부를 위해서만 오늘 좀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기도하시지요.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영유아부의 이 비대면으로 드려지는 성경학교 가운데 주님께서 함께 하시기를 원합니다. 24일과 25일 날짜를 정하여서 어쩔 수 없이 우리가 수칙을 지키기 위해서 비대면으로 예배가 진행되어질 텐데 모든 과정 과정마다 주님께서 함께 하시고 개회하는 예배에서부터 시작하여서 모든 과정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잘 진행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진행하는 모든 과정 가운데 참여하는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건강과 안전을 책임져 주시옵소서. 성경학교를 통해서 영유아부 어린이들이 기쁘고 즐거움을 회복하는 시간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이 아이들에게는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이 기쁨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시간들에 대해서 소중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게 되어지는 그런 귀한 역사가 나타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가정과 우리 일터와 그리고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소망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그들의 가정 가운데도 맛볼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정말 부모에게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정말 아이들을 양육하는 부모님들 한 분 한 분 가운데 그런 심령의 강건함을 얻게 하여 주시고 성령의 충만함이 함께 부어질 수 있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여러분, 성경학교를 통하여서 우리의 다음 세대가 믿음으로 세워지는 것을 보게 하여 주시고 정말 주제인 것처럼 예수님이 나의 소망이신 것을 믿음으로 고백할 수 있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이 모든 것을 다 돌이키고 그것이 끝났을 때에는 모든 것이 하나님이 하신 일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었습니다. 이것을 고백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이곳에 오셔서 이곳에 앉으소서. 이곳에서 드리는 예배를 받으소서. 주님의 이름이, 주님의 이름만이, 오직 주의 이름만 이곳에 있습니다. 이곳에 오셔서 이곳에 앉으소서. 이곳에서 드리는 예배를 받으소서. 주님의 이름이, 주님의 이름만이, 오직 주의 이름만 이곳에 있습니다. 주님의 이름이, 주님의 이름만이, 오직 주의 이름만 이곳에 있습니다.